나토 서른두 개 회원국은 국방비를 지디피 대비 오 퍼센트로 올리라는 미국의 요구를 수용했습니다.
Has committed to dramatically increase their defense spending to that five percent of G D P, something that no one really thought possible. And they said, you did it, sir, you did it.
President Trump, dear Donald, you made this change possible. And the decisions today will produce trillions more for our common defense.
하지만 이를 이행해야 하는 유럽 국가들에선 잡음이 잇따르고 있습니다. 프랑스는 오 퍼센트 달성을 위해 우선 향후 이 년간 국방비로 약 우리 돈으로 이백조 원을 더 쓰겠다고 발표했습니다. 이를 위해 국방비 외 예산, 즉 복지 예산을 줄이고 공휴일과 일자리 지원도 축소해서 내년 예산을 육십구조 원가량 아끼기로 했습니다. 이 같은 예산안이 발표되자 격한 반발이 일었고 프랑스 의회 과반 의석을 가진 야권은 예산안을 부결시키는 것은 물론 불신임 투표까지 진행하겠다고 예고했습니다. 국가 채무 비율이 백삼십오 퍼센트에 이르는 이탈리아의 멜로니 총리는 십 년 안에 하기는 하겠다. 그런데 다른 주요 예산은 안 쓰겠다면서 다소 애매한 입장을 공개적으로 밝혔고요. 슬로베니아는 이번에 아예 나토를 탈퇴하자며 국민 투표를 추진했다가 무기한 보류시킨 상황입니다. 스페인은 아예 처음부터 국방비 인상 합의에서 빠지겠다 이렇게 밝혔습니다. 결국 유럽연합은 각국 재정 부담을 덜어주겠다며 지원책을 내놨지만 대출 형식이라 부담이 느는 건 마찬가지입니다. 이런 어려움을 감안해 나토는 국방비 오 퍼센트 중에서 삼 점 오 퍼센트는 직접 예산, 그러니까 무기 구매와 같은 돈으로 쓰고 나머지 일 점 오 퍼센트는 사이버 보안, 군수 물자를 위한 도로 정비와 같은 모호한 내용의 간접 예산으로 잡았습니다. 유럽의 저명한 싱크탱크 스톡홀름 국제평화연구소는 오 퍼센트는 정치적 구호일 뿐 실제 예산 집행 가능성은 낮다고 지적했습니다. 우리나라의 올해 국방비는 지디피 대비 이 점 육 퍼센트 수준인 약 육십조 원. 국방부는 우선 이천이십구 년까지 삼 퍼센트대 진입을 목표로 세웠는데 계획대로라면 지난 삼 년간의 증가율보다 두 배 이상 높은 칠에서 팔 퍼센트씩을 매년 높여야 합니다. 재정 부담이 급격히 늘어난다는 점에서 오 퍼센트는커녕 삼 퍼센트대로의 인상도 현실적으로 쉽지 않다는 분석입니다. 알고 보니 손구민입니다.